일한 지 두 달째 5월 수입이 1,600이 넘어왔네요.
네,
그러면 5월 4주간의 그게.
네, 제가
1등 지사장님 가는데요.
네, 여기까지만 공개하겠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남에 나왔는데요. 이게 비가 안 오길 바랬는데 <laughs> 아침부터 비가 와서 조금 시간이 늦춰졌는데, 오늘은 이제 강남에서 쿠팡이츠 콜을 고정단가로 빼주는 요 이츠플렉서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보고, 그리고 이제 지사장은, 이츠플렉서 지사장은 어떻게 돈을 벌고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되고, 지사장이 콜을 띄었을 때 이츠플렉서보다 어느 정도 수입을 더 가지고 갈 수 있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직업으로서, N잡으로서 또는 이제 뭐 전업으로서 이걸 여러분들이 할 만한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자세히 한번 물어보고 인터뷰도 해보고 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사장님. 네, 혹시 어디쯤 계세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오토바이만 타고 다니시는구나. 잘하셨.
오토바이.
이제 알아요, 좀 있으면.
<laughs> 네. 이츠플렉서라는 게 그러면은 정확하게 이츠플렉서는 뭐고 이츠플렉서 지사장이라는 거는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츠플렉서는 일단은 이제 정해져 있는 구역을 이제 보통 강남구, 지금 현재는 강남구만 시행 중인데, 강남구와 강남구 전 지역과 그 다음에 서초나 송파 지역을 오가면서 이제 고객님들을 위해서 주문을 이제 배송을 빠른 시간 내에 이제 배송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 아무래도 일반 쿠리어랑 이츠플렉서와의 차이점은 일반 쿠리어는 아무래도 실시간 단가를 적용을 받다 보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이제 단가가 불안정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뭐 2,500원일 때도 있고 저 5,000원일 때도 있고 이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항상 좋은 때, 좋은 단가일 때를 항상 예의주시하고 좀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츠플렉서 같은 경우에는 정해놓은 고정 단가 체계나 이제 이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언제든지 변동 없이 평일이든 주말이든 뭐 비수기나 성수기 구분 없이 안정적인 물량을 공급받으면서 꾸준하게 콜사 없이, 네, 하루 이제 말 그대로 오토바이에서 정해진 시간 정도를 내가 운행만 하면 고정적인 수입을 항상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불안감이 아무래도 좀 덜 하죠. 네.
왜 지사를 설립하게 된 그런 계기는 어떤 걸까요? 그러면?
제가 이제 처자식도 있는 상태이고, 언제까지 내가 이거를 현직에서 유지를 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게 네, 네.
내 몸이 뛰지 않는 이상은 수입이 안 나오는 거니까요. 그죠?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나이는 언제든지 사람이니까 나이는 먹어가잖아요. 우연한 계기였어요. 예, 우연한 계기로 요런 쿠팡이츠사에서 이런 이제 이츠플렉서를 따로 별도의 조직을 마련을 해서 지사장을 뽑는다라는 공고가 이제 암암리에 돌더라고요.
그렇죠.
작년 12월경인가 10월인가부터 해가지고 첫 1호 지사가 이제 있었던 걸로 그게 시작이었는데, 이제 거기에 들리는 소문들이 강남바닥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계속 라이더로만 이제 일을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 더 안정적인 거, 네, 조금 더 안정적인 거를 이제 보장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수소문 끝에, 예, 저도 이제 쿠팡 관계자분들을 접촉을 하게 되어가지고, 네, 이츠플렉서 지사장이 현재 이제 된 상태고요.
그렇죠. 네.
자, 배달 대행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접 지사를 설립을 하고 대행사 본사와 가맹 계약을 맺고 내가 직접 영업을 띄워서 상점들과 가맹 계약을 맺어서 거기에 관리 수수료를 이제 받아야 되는 구조고, 기사들도 내가 직접 모집을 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 어떠한 이제 뭐 공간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받아야 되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오피스가 거의 뭐 이제 필수적으로 필요한 상황인데, 이제 이츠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당장 지금 바로 10원 하나 없이도, 네, 그냥 맨몸으로 언제든지 내가 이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증만 발행을 해서 쿠팡과 협약 계약을 맺으면은 바로 내가 시작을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네요. 음, 음,
그리고 물론 이게 사업이 처음부터 한 번에 많이 이제 큰 효과를 보기는 힘들지만은, 네, 너무 이 직업과 이 사업이 전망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네, 뛰어든 거예요.
그렇죠. 네. 음,
당장은 이제 힘들겠지만은 이제 조금 더 시간이 흘러가다 보면은 분명히 이거는 괜찮아질 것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음. 수입을 제가 좀 물어봐도 될까요? 이게 만약 많이 버셨을 때는 어느 정도 이거를 좀 제가 실례인지 어쩐지는. 네.
그러니까 매출을 공개하면은 일주일 매출, 예를 들면 이제 한 달 매출 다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일주일 매출이 1억이 넘은 적이 있으니까.
음. 네네네.
근데 예, 일주일에 <laughs> 1억이 넘은 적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나쁜 놈 될까봐 그때 라이더님들이 그때 250명까지 있었어요.
일주일이요?
250, 대략 250명
많을 때는 그렇게까지도 있었어요.
네.
이만.
100만 원 이벤트 막 이런 거 엄청 들어왔을 때 그런 때인가 보네요.
아니요, 이벤트도 없었을 때예요.
근데도 250명까지
그때
네.
들어왔었어요.
말씀하셨던 그 4, 5월 달 초창기에 콜사가 심하고 그럴 때 이제
두 분이 관리가 되세요? <laughs> 그 인원이?
아,
그때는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출퇴근, 왜냐면 여기 이츠플렉스 측에서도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어떻게 해야지 라이더님들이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것이냐. 이런 걸 우리도 이제 그 테스트에 참여하고 있었던 거죠.
음,
테스트는 아니 실제로 오픈한 거긴 한 거지만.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이 단가가 더 좋거든요. 그때가 단가 별로 안 좋았어요.
음. 고정 단가가,
근데도 고정 단가, 네, 어딜 가나 고정. 근데 콜사가 딴 지역에서 심하게 다 넘어주고 제일, 근데 그때는 솔직히 관리를 안 해도 됐었어요. 솔직하게. 왜냐면 출퇴근도 안 받았고, <laughs> 출퇴근도 안 받았고요.
사람이 많으니까, 뭐, 어,
뭐 거절도 좀 이렇게 알아서 자연스럽게 처음이다 보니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입금되면은 해드리고. 근데 1억이 넘었고, 그러니까 뭐 한 달 매출이 거의 뭐 한 4, 5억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근데 <laughs> 그러니까 놀랬겠죠.
와.
굉장히 놀랬겠죠.
근데 어차피 뭐, 지사가 뛰는 거는, 지사장님이 갖고 가는 거는 완전 거기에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예.
그러니까 지사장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도 그게 들어오는 돈이 과연 다 내 돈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세금까지 더해져서 이제 입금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현재 지금 저희 지사원들이 100명이 또 넘은 수준인데 관리를 해가면서 실질적으로 콜을 정상적으로 수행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한 분 한 분 계속 이제 저희 단톡방에 뭐 이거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건 어떻게 되는, 지금 저는 몸이 하나지만은 100명이 한 번씩만 질문을 해도 저는 100개의 질문을 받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지사원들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어떤 부분이 더 준비해주면 좋을까?
음,
어떻게 하면은 안정적으로 물량을 공급을 해드리고 이제 수입을 벌어갈 수 있을까?
음. 그쵸.
네.
지사원들도 일단은 뭐, 안정적인 수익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지사원분들을 잘 케어해주고 그분들이 수입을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결국 저도 똑같이 안정적으로 수입을 가져가는 거죠.
음. 결국은 또 대전제가 있는 게, 쿠팡이츠가 망하지 않아야 되죠.
네.
<laughs> 그래서.
아, 그렇죠. 제발 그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얘는 한시부터 해놔야지.
저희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일을 하면서도 제가 이제 노트북을 오토바이에 싣고 다니는데, 단톡방 채널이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5개, 6개나 되네요.
네, 왜냐면은 한 방에 너무 많은 인원들이 막 참여가 몇백 명씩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업무를 좀 분리를 해서 이제 관리하고자 해서 이제 저희 서울라이더스의 단톡방이 있고요.
네네네. 음, 음,
그다음에 업무에 관련된 요청을 하는 이제 그런 단톡방이 운영되고 있고, 그다음에 뭐 지사원분들끼리 서로 소통하는 그런, 네네네, 그죠.
음. 소통방도 있고, 네네.
수다 떠는 그런 방도 있고요.
그쵸. 아무래도 사무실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뭐 식사할 때나 뭐 이럴 때 제외하고는 아니고서는 단톡방으로 이렇게 공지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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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관리를 또 해야 되시니까.
조금 더 좀 시간이 지나서 제가 수익성이 더 많아지고 매출이 높아지고 하면은 저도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었지만은 어찌 보면은 초기 단계는 제가 라이더로만 활동을 해도 그 수입은 충분히 발생이 될 거 정도의 수준밖에 안 돼요.
그쵸.
그런데 인원이 점차 점차 늘어날수록 제가 일하는 노동의 시간이 줄어들면서 그 빈 시간에만큼 수익을 플렉스에서 채워주기 때문에 네, 이거는 자기의 시간과 노력을 조금만 투자를 하고 기반만 다져 놓으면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쵸. 음. 지사장을 이제 하고 싶은 분들이 궁금한 게 수입일 거예요, 아마.
네,
아까는 매출만 공개를 하셨지만, 네, 매출이 얼마일 때 순수익이 이제 얼마가 남았다라는 거를 이렇게 좀 살짝 봐도 될까요?
네. <laughs> 네, 네.
네네네.
그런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요 첫 주에 제가 혼자 활동하면서 제가 이제 라이더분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4월 20일 날 오픈해서 이제 말일까지 정산했던 시점이에요.
음,
예, 제 혼자 단독을 했던 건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그 주에 발생된 매출이죠. 예, 예.
매출이 5,800.
예, 이 안에는 이제
이게 총 라이더가 다 벌은 수익이네요, 이제 그게.
그렇죠. 저희 지사원들이 다 발생시킨 그 수입이 총 지급액이 다 포함되어 있고, 이 안에 이제 세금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VAT.
그쵸, 그쵸.
네.
세금까지 다 포함된 거고.
네. 그냥 누가 보면은 제가 이제 5,800만 원을 한 달에 벌었다라고, 예, 그거는 <clears throat> 정말 오해이시고요.
아, 그죠. 아니죠. 이건 아니죠. 네. 네. 사람 관리를 해서 부가적으로 첫 주에도 100만 원이 넘는 추가 수입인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일한 거 말고, 네, 플렉서들이 일한 거에 대한 수수료가 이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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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주일에, 해당 일주일에 저도 라이더로서 현장 일주일간을 수행을 하면서 발생된 돈만 해도, 아시다시피 100만 원 이상은 벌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네.
그러면은, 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외에 내가 이 번외로 이 정도의 수입이, 부수입이 발생됐다?
네.
놀랬죠.
그쵸.
아, 이게 되는구나. 이러고 나서 이제 5월달 들어서 이제 저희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더 빨리 성장을 해가더라고요.
인원이 더 많아지면,
네, 5월 첫째 주에도 이제 8천만 원의 매출이 발생이 됐고, 네, 주정산이죠, 당연히.
그러네요. 이게 한 주 매출인 거죠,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래서 5월 달에 이제 2주차에도 이렇게 8천만 원 이상 유지가 되고, 3주차에 이제 9천만 원이 넘어갔어요.
와, 그러면서 몇백 이렇게 뭐 250, 500 막 이렇게 수익이 늘어나기 시작하시네요.
네. 그러다가 마지막 주차에는 1억이 넘는 돈을 처음으로 제가, 예, 통장으로 공이 8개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laughs> 아, 제 내 돈은 아니지만.
예, 예. 어우, 너무 이거, 네, 깜짝 놀랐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 이게 기업과 이렇게 콜라보 효과가 나는구나.
음, 음.
개인도 얼마든지 이렇게 매출이 발생이 되고, 이만큼의 내가 일하지 않아도 이만큼의 수입이 발생이 되는구나.
아, 이런 지 두 달째 5월 수입이 1,600이 넘어왔네요.
네,
그러면 5월 4주간의 그게 매출이.
네, 네, 그렇습니다.
오.
그래서, 조금 더, 제가,
음. 아, 1등 지사장님 가는데요.
네, 여기까지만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쿠팡이 추구하고 제가 추구하는 부분이 일치했던 부분이, 저도 이런 강남이라는 이제 이 지역에서 많은 전업인분들을 확보를 해서 꾸준하게 우리가 한 팀으로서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을 받고, 그 다음에 쿠팡에서도 저희 같은 이런 전업인들을 대상으로 안정적인 물량과 그다음에 수입을 보장을 해주고, 이렇게 되면은 서로 좋은 거잖아요, 사실.
음, 음, 음. 그쵸.
네. 이게 지속적으로 효과가 지속이 되고, 강남 지역에서 시작이 되었지만은 이제 다른 지역, 네,
다른 지역으로, 이게 다른 지역 저도 지사장 확장될 거라는 게 이제 저도 보이네요.
네, 네,
지금 보니까 이제 쿠팡에서도 지사장을 더 뽑는 거는 강남에서 지금 뭐 있는 지사장을 더 뭐 100명, 200명을 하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여기도 한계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뭐 서초, 송파, 관악, 마포 이렇게 아마 쭉 뻗어 나갈 텐데, 그쪽에 이제 지사장님을 이제 염두에 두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강남에서, 네. 네.
제가.
네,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사업성이 굉장히 있는 거라고 느끼고요.
음,
뭐, 본업이 있으신 분들도 뭐 얼마든지, 네, 네, 재택근무도 충분히 가능한 거잖아요, 사실.
음. 그쵸. 관리하는 지사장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재택근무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모바일을 들고 다니면서도 얼마든지 라이더분들하고 소통하고 인원들을 홍보해서 모집을 해서 어찌됐든 이제 운영만 잘 하시면, 네, 돈이, 아, 네, 이게 가장, 네, 네,
음, 그쵸. 이렇게 사람 구하는 게 제일 힘든 거죠, 솔직히. 사람 구하고 관리하는 게 솔직히 제일 힘든 거니까요. 네. 저도 중요한 거는 일단은 콜에 대한 리스크가 없고, 일단 본사에서 콜을 넣어주고, 쿠팡이 이미 다 확정, 이거 뭐 거래처 영업을 다 해놓은 거기 때문에, 예, 예.
네, 네. 그럼요. 전국의 인프라가 다 구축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분포라든가 월세 뭐 이렇게 보증금이라든가 이런 다른 거 없이 리스크 처음에 돈 투자할 게 없다는 게, 네, 그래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10원 하나 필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도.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시면서 이게 저도 예, 그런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진짜 N잡의 탄생이네요. 이거 또 다른 직업의 탄생인데 오늘 지사장님, 팀장님 오늘 요 힘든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또 수익까지 이렇게 좀 보여주셔서 <laughs> 네, 솔직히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사장님 이제 콜 뛰러 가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유, 또 관리하시라 콜 뛰시려. <laughs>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네,
네, 또 뭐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